lottotv.
안녕하세요. lottotv 입니다. 좋은날 되세요.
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천백오십칠 회 육사오 로또티비입니다. 어, 설 명절 잘 지내시고 있죠? 아, 오늘 목요일이고요. 어, 연휴 마지막인데, 어, 여덟 장 구매했는데, 어, 멤버십 회원님들한테는 다 오픈을 하고요. 아, 수동이 있기 때문에, 아, 수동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. 자, 뭐 일반 구독자님하고 멤버십 회원님하고 <laughs> 한꺼번에 녹화하는 거라서, 어, 조금, 조금 당황스럽네요. 자, 바로 가겠습니다. 바로. 어, 간략하게 이야기를 하자면, 어, 여기 나와야겠죠. 여기. 어, 이쪽 부위, 이쪽 부위에서 꼭 나와야 합니다. 이쪽 부위에서. 음. 여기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화요일날인가 그 범위를 정해줬죠. 거의 이쪽에 어떻게 보면 몰빵하는 식인데, 어, 위험하죠. 위험한데 여기에서 좀 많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가지고, 어, 그렇습니다. 자, 반자입니다. 반자. 아, 이건 일반 구독자님한테 오픈하는 거라서 반자 네 장입니다. 반자 네 장. 반자 네 장이에요. 일반 구독자님한테 오픈하는 겁니다. 아, 대박집이겠죠. 대박집에서 구매했습니다. 만 오천이백십이 장, 만 오천이백십이 장. 자, 육 번, 십삼 번, 이십일 번, 육 번, 십삼 번, 이십일 번 랜덤 숫자 한번 보시고, 아, 여기 체크 안 했네요. 고정수입니다. 육 번. 자, 이 번, 십이 번, 칠 번, 십오 번, 십팔 번 두 개, 이십이 번, 이십칠 번, 삼십일 번, 삼십사 번, 사십사 번, 삼십육 번, 삼십일 번, 삼십칠 번, 삼십일 번 두 개. 자, 고정수입니다. 육 번, 십삼 번, 이십일 번. 자, 랜덤 숫자 확인 잘 하시고요. 십오 번 두 개, 십팔 번 두 개, 삼십일 번 두 개.
랜덤 숫자 잘 보시고. 자, 넘어갈게요. 자, 두 번째입니다. 두 번째는 이제 삼 번, 육 번, 십일 번, 삼 번, 육 번, 십일 번. 자, 이 번, 오 번, 자, 오 번, 오 번 두 개. 어, 이번 주 오 번 나오면 안 되죠. 오 번 나오면 <laughs> 꽝 되는 겁니다. 이십육 번, 십이 번, 십팔 번 여기 고정수에 고정수 육 번 고정수. 자, 칠 번, 이십구 번, 이십일 번, 십오 번, 삼십이 번, 삼십오 번, 이십구 번, 이십오 번, 삼십팔 번. 자, 이십구 번 두 개, 오 번 두 개, 이십구 번 두 개. 자, 없죠. 자, 여기 이 번 같은 경우에는 <laughs> 아, 단번대가 다섯 개네요. 이, 삼, 오, 육, 칠. 뭐 육 번은 고정수니까 아, 괜찮은데 단번대로 이 번, 오 번, 칠 번이 왔습니다. 단번대 이 번, 오 번, 칠 번이 왔어요. 여긴 아니죠. 그러면 여긴 아닙니다. 이 번, 오 번, 칠 번이 왔어요. 자, 삼 번, 육 번, 십일 번이었습니다. 자, 확인하셨죠? 자, 넘어갈게요. 자, 사수네요. 삼 번, 육 번, 십일 번, 십삼 번, 삼 번, 육 번, 십일 번, 십삼 번. 랜덤 숫자는 십 번, 팔 번, 십이 번, 이십이 번, 십오 번, 사십사 번, 이십일 번, 삼십구 번, 십육 번, 이십일 번. 자, 이십일 번 두 개. 그 다음에 없죠. 자, 확인하시고요. 삼 번, 육 번, 십일 번, 십삼 번. 뭐, 토요일 날에 일반 구독자님을 대상으로 뭐 추가, 어, 구매해가지고 영상 올릴 수 어, 있을 수도 있지만 없을 수도 있습니다. 시간이 좀 그래가지고 될 수 있으면 올리려고 하는데, 자, 삼 번, 육 번, 십일 번, 십삼 번이었습니다. 랜덤 숫자 확인하시죠. 자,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. 마지막은 이제 육 번, 이십이 번, 이십칠 번이네요. 아, 이거 같은 경우에는 거의 경우의 수로 간 것 같아요. 경우의 수로 간 것 같습니다. 육 번, 이십이 번, 이십칠 번. 자, 이 번 두 개. 십이, 십사, 십삼.
어? 이거 삼십 번도 고정수네요. 삼십 번도 고정수예요. 어, 삼십 번 고정수입니다. 삼십 번 고정수예요. 어, 사십이 번 두 개, 사십삼 번 두 개, 사십이 번 두 개, 사십삼 번 두 개, 그 다음에 사십오 번. 어, 우리 구독자님들 대박 나시면 참 좋겠어요. <laughs> 정초에 어, 대운 터가지고 올해 꽃길만 걸어야죠. 정초에 대운 터져가지고 올해 꽃길만 걸어야 합니다. 일 등 당첨 대박 나시기 바래요. 자, 마지막은 육 번, 이십이 번, 이십칠 번이었습니다. 삼십 번은 어, 고정수입니다. 고정수, 고정수. 자, 랜덤 숫자 확인하셨죠? 자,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일 등 당첨 대박 나세요. 자, 자, 일반 구독자님 그 내장 보신 거 있죠? 자, 여기서 확인하시면 됩니다. 여기서 확인하시면 돼요. 어, 육 번, 십삼 번, 이십일 번, 삼 번, 육 번, 십일 번, 육 번, 이십이 번, 이십칠 번, 삼 번, 육 번, 십일 번, 십삼 번, 여기 어디 있더라? 삼십 번. 어. 여기 이거 고정수입니다. 고정수 삼십 번 고정수예요. 뒷부분만 보시는 분들 있어가지고 삼십 번 고정수입니다. 그리고 여기 육 번도 고정수고, 여기 육 번도 고정수고. 자, 천천히 보세요. 설명은 앞에서 다 했으니까 동영상 한 개의 멤버십 영상하고 일반 구독자, 구독자님들 영상을 하나에 담으려고 하니까 약간 혼란스럽네. 어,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설 명절 잘 보내셨죠? 잘 보내고 계시죠? 구독자 선생님들. 좀 전에도 말했는데 <laughs> 정초에 대운이 들어와가지고 어, 대박 나시면 참 좋겠습니다. 어, 일 등 당첨 대박 나면 좋겠죠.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.
하, 어, 그래도 이번 주도 어떻게 뭐 이렇게 성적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뭐 대부분 꽝이죠. 대부분 꽝이겠지만 그 토요일 날 저녁에 이거 봤을 때, 뭐 일요일 날이나 봤을 때는 토요일 날, 어, 토요일 날 저녁까지 좀 봤을 때는 뭐 지금도 숫자가 들쑥날쑥이고 어떤 숫자를 가야 할까 했는데 뭐 꼭 분석만이 아니라 뭐 이래저래 뭐 따지고 보니까 뭐 그냥 뭐 이렇게 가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. 그냥 숫자 뭐 꽝 돼도 어쩔 수 없겠지만 그냥 이 숫자대로 가는 것도 괜찮고, 이거 말고 다른 그 다른 방향으로 가는 것도 있거든요. 그런 건 이제 멤버십 영상이라서 그쪽으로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, 조금 약 정반대인데 그냥 이쪽으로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. 아이, 정초에 <laughs> 대운 들어와가지고 일 등 당첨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. 아, 근데 이거 이 번은 이게 뭐냐. <laughs> 이, 삼, 오, 오, 육, 칠, <laughs> 십일 번. 비교 잘 하고 계시죠? 자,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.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해요. 그리고 실구매하는데 도움 주시는 멤버십 회원님들, 실구매하는데 도움 주시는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합니다. 구독자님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어, 이천이십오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